안녕하세요. 저는 종이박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꼬리가 있는 스콜피온 미니카를 접어볼 건데요. 여기 독침이 있고 약간 몸통을 접어볼 거고요. 딱 색종이 한 장을 접어요. 종이박사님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종이박사입니다. 오늘은 스콜피온에 대해서 스콜피온을 접으려고 합니다.
스콜피온 미니카,
스콜피온 미니카, 여기 독침이 있죠. 이렇게 멋진 독침이 있는 스콜피온 미니카고, 지난번에 만들었던 에반 미니카와 거의 흡사한 유사한 아이디어를 가진 미니카입니다.
에반 미니카입니다.
네, 지난번에 접었던 에반 미니카도 이렇게 놔둘게요.
다음번에는 메타나이트 탱크 미니카를 접을 거예요.
아하, 메타나이트 탱크 미니카도 접는다고 하네요.
메타나이트의 날개, 탱크의 드릴이 있어서 메타나이트 탱크 미니카라고 한대요. 메타나이트가 모르는 친구들도 있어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스콜피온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하고요. 오렌지색 전갈, 자, 사막에 있는 전갈처럼 스콜피온의 색을 위해서 오렌지색 색종이를 준비를 했어요. 자, 원하고자 하는 색을 바깥쪽에 놓도록 이렇게 만들고, 자, 삼각형으로 먼저 접어 볼게요. 이거는 지난번에 접었던 다이소 전설의 미니카 접는 방식과 초반부랑 어, 세모 접기, 네모 접기를 한 번에 하기 어려워서 세모 접기를 통해서 하던 방식과 거의 똑같아지죠. 자, 뾰족하게 쓱, 뾰족하게 쓱. 다시 펼친 다음에 다시 반대편으로 세모 접기 줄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쭉 만들고요. 세모 주르륵 쭉, 주르륵 쭉. 다시 펼치고요. 여기 꼭지점을, 날카로운 부분을 한 가운데 점까지 위치를 시키고 주르륵 쭉.
진짜 메타나이트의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메타나이트고 이거는 바로 커비예요.
네, 메타나이트와 커비의 모습도 있었고요. 자, 다시 반대편도 한가운데를 이렇게 쭉, 이쪽으로 쭉, 이렇게 쭉, 이쪽으로 쭉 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을 조금 잡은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여기 다시 이쪽으로도 이렇게 쭉 접고요.
자, 제가 발명한 흑채 미니카도 있답니다.
안으로 쭉, 안으로 쭉 이렇게 접고, 그 다음 여기서부터가 중요하죠. 먼저 세모 접기를 하기 위해서 이쪽 끝을 이렇게 접고, 이게 가장 편리한 방식이죠. 반대편도 세모 접기를 하기 위한 준비로서 이렇게 쭉쭉쭉쭉 접어줍니다. 그리고 자, 이제 세모 접기 시작할게요. 세모 접기를 쫙쫙쫙 세모로 접고 펼쳐서 다시 반대편을, 자, 그래서 세모 접기에서 가운데 부분, 여기 부분을 똑같이 이렇게 눌러주는, 자, 이번에는 여기 부분을 꼭 잡고 이렇게 눌러서 이쪽 편으로 눌러주고 자국을 남기는 과정이죠. 반대편으로 여기 부분을 세워서 반대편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자국이 남습니다.
여기는 이대로, 이대로 놓으면 안 되죠. 이렇게 펼쳐서 네모 주머니를 만들어줄게요.
음.
손가락을 이렇게 이거 한 손 잡고 이런 두 손으로 누르면 아주 쉽게 됩니다.
그렇죠. 자, 여기가 스콜피온의 전갈의 뾰족한 독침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음,
조금 어려워요. 집어접기를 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삼각 세모 접기 되어 있던 부분에서 펼치고 이렇게 접었을 때 이거 부분을, 자, 이제 여기서 끝에 있는 전갈 부분의 여기 안쪽 부분, 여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이렇게 안쪽 부분으로 이렇게 접는데 여기 부분을 이렇게, 자, 접었을 때 뾰족하게 이렇게 들어 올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만드는 게 조금 어렵겠죠.
네, 이거 뒤로 올리고. 자,
뾰족한. 자, 그 다음엔 이 앞쪽 부분을 세모 접기를 할 거예요. 자, 여기 세모 접기를 할 수 있나요?
네.
세모 접기. 자, 이쪽으로 다시 오세요. 여기 앉아요.
자, 접을 때 더, 더 잘 나오게 먼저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조금 더 가까이.
그리고 뒤집어서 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쪽은 이렇게 모으면서 이런 세부 주머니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벌리면서 이렇게 세모 주머니가 완성됐죠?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손이 나요. 이런 주머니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펼쳐서 이거를 이렇게 딱 이제 여기에서 반절을 접어줄 거예요. 이쪽 부분은 색깔 이렇게, 꼬리가 될 부분 이렇게, 자, 이렇게 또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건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쪽으로 해줘야 돼요. 여기를 이제 접을 거니까요. 자, 이제 여기서 여기, 이쪽을, 이쪽을 여기도 이렇게 가게 접어주세요.
<clears throat> 다 됐으면 이제 거의 다 된 건데요. 이거는 이쪽에 있으면 더 쉽지만 이건 계단 접기로 접을 거라서 이렇게 오면서 이걸 들어주세요. 짜잔! 스콜피온 미니카 거의 다 접었어요. 이렇게 접으면 끝! 다음번에 메타나이트 미니카를 접고 그 다음엔 합체 미니카, 딱 두 명 합체 미니카, 스톰 미니카와 거북이 미니카를 합쳐볼게요.
접고 펼쳐서.
치면은 스톰 거북이 미니카, 스톰 거북이 미, 미니카입니다.
영상이 유익하거나 좋았다면 좋아요를, 싫었다면 싫어요를 부탁드립니다.